럭셔리 클랜에서 배치기 선수가 등장합니다. 아, 배추 선수가 등장합니다. 엔트리에 올렸습니다. 엔트리 올리고 이번 신저격능선 맵, 맵 한번 설명드릴게요. 맵 보이시죠? 맵은 보이시는 거 마치 어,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이기 때문에 <laughs> 설명할 필요가 없고 고지형 힘싸움 맵이기 때문에 우선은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인 만큼 운영 싸움이 될 것 같고 선수 소개, 어, 럭셔리 선수 측에 한번 선수 소개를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왜 럭셔리 측에 선수가 안 나올까요? 아, 나왔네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와, 나이스, 나왔다. 이에스엘 첫 출전이에요. 배추 선수 이에스엘 첫 출전이고, 어, 이번, 이번 경기에 의해서 다음에 또 나올 수 있고, 아예 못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 세트 경기, <laughs> 이 세트 경기 신저격능선에서 바로 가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경기 시작됐고요. 먼저 보이는 일곱 시 노란색 프로토스 배추 선, 아, 배추 선수의 <laughs> 럭셔리 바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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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바, 배추 선수 맞잖아. 배추 선수고요. 왜 이렇게 헷갈리지? 그에 이에 맞서는 빨간색 프로토스, 현재 일 킬 중인 시어클랜의 바보 선수예요. 자막 좀 집어넣어, 자막 설정 돼, 자막 설정 좀 할게요. 됐나요, 자막? 됐다. 네, 우선 경기 시작 냈고요. <laughs> 어, 건방진 솔저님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팬클럽 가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우선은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이기 때문에 초반 양상은 비슷하게 센터에 뭐 게이트웨이도 짓는 게 아니고 pylon. 우선 양선수 모두 초반은 무난하게 pylon. 아, 전경기 아까 바보, 바보, 아, 아, 바바 선수지. 아, 맞아. 바바 선수. <laughs> 나 왜 이러냐? 바바 선수인데 일 킬 바바 선수가 일 킬 하고 있거든요. 전경기 좀 불리했는데 어, 견제 한 방으로 게임을 끝냈어요. 굉장히 실력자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고, 그렇죠. 아, 저도 저그가 나올 것 같았거든요. 맵 데이터를 봤을 때는. 근데 프로토스가 나왔어요. 토스 카드를 꺼냈고 자신 있다는 얘기 아닐까요? 그만큼 배추 선수가 자신 있어가지고 토스 선수를 꺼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양 선수 모두 정찰 가지고 있고 정찰 방향은 양 선수 모두 안 좋네요. 우선 가로로 프로토스도 프로토스는 거의 다 세로로 가죠. 아닌가? 나만 세로로 가나? <clears throat> 아, 예선전 때 일부분 게임하는 거 봤으세요? 어, 이러면서 선코어. 대, 아, 기본기가 있는 것 같다고. 기본기가 튼튼하면은, 어, 조금만 더 하면은 완전히 고수가 될 수 있는 길이거든요. 우선 이러면서 선코어 먼저 올라갔고, 여기는 선질럿이네요. 여긴 선질럿이에요. 아, 여기 선질럿, 맞나? 여기, 맞죠? 선질럿. 여기 선질럿이에요. 선코어, 선질럿. 아니야, 둘 다 선코어야? 뭐야? 아, 둘 다 선코어네요. 아, 잠만. 맞잖아. 아, 왜 이렇게 헷갈리냐? 빌드를 못 봐가지고. 맞죠? 둘 다 선질, 선코어. 둘 다 선코어 맞고, 오랜만에 해설하다 보니까 <laughs> 말이 또 꼬이네요. 아, 이 카카로도, 아. zealot 타이밍 완전 똑같게 이렇게 되고 있고, 양 선수 모두 입구 막아준 모습이에요. 이러면서 빌드가 뭘까요? 아, 입구가 막혀있는지 안 막혀있는지 확인하는 거 보니까 무언가 꺼내들지 않을까요? 아, 역시 로보틱스, 선 로보틱스 올려준 모습이고, 여기는 pylon 하나 더 올라갔고, dragoon 사업 올리는, dragoon 사, 두, dragoon? Dragoon 사업 올리는지 안 올리는지. 우선 여기는 속업 셔틀을 쓰겠다는 얘기 같은데, 여기는 이러면서 아직 아무것도 안 올라가고, 여기도 로보틱스인가요? 아, 여기도 로보틱스. 양 선수 빌드 똑같아요. 근데 로보틱스 파, 타이밍은 바바 선수가 좀 더 빨랐고, 유병호 선수가 좀 더 빨랐고, 어, 뭐야, 나 게임 나갈 뻔했어. 좆될 뻔했네. 와, 게임 나, 아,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욕 죄송해요. 욕하면 안 돼요. 이러면서 신철 선수는 조금 느린 타이밍에 올려준 모습이에요. <coughs> 아, 카카로 또 놀랬어. 정찰된 줄 알고. 아, 이러면서 dragoon으로 이거 잡으려고 왔는데, 아, dragoon 바보 같죠? Dragoon 바보같이 이렇게 못 올라가고, 꼭 밥을 먹여줘야만 먹는 dragoon이에요. 노사업인데 차이가 있죠. 이러면서 사업 올라가고, 여기는 사업이 안 눌러고 있어요. <laughs> 그러게요. 여기 왜 막고 있었을까요? 이러면서 observer랑 로보틱스 서포트에 한번 같이 올라갔어요. 여기는, 여기는 바로 로보틱스만 올리면은 어쨌든 이득이에요. 이득이 아니고 동점이에요. 비슷한 거예요. 아, 로보틱스 바로 올라갔고, 여기는 사업을 눌러주고 있는데, 여기는 사업을 안 눌러줬어요. 그러면서 dragoon 두 기로 막고 있다는 것도 봤고, zealot 한 기가 막고 있다는 것도 봤을 거예요. 이 dragoon 세 기로 dragoon 한 마리 보지 않았을까요? 이러면서 마당 쪽엔 투질럿 원, 투드라 원질럿 있고, 완전 똑같아요, 빌드가. 이러면서 셔틀 나왔고, 옵저버 하나 찍고 리버 바로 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 여기는 셔틀이 나왔나요? 여기는 셔틀이 이제 곧 나오겠죠? 아, 또 카카로였어.
아, 우선은 이러면서 <clears throat> 여긴 사업이 안 돌아가요. 사업이 안 돌아가고 pylon, 추가적으로 pylon 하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유병호 선수예요. 그렇죠. 약간씩 느리다는 거 빼고는 좀 똑같은데, 근데 여긴 사업을 눌렀고 멀티를 먹을 생각인 것 같아요. 바로 멀티 먹을 생각인 것 같고, 여기 옵저버 안 나왔나요? 아직도 옵저버가 안 나왔네요. 인구수가 막혀있어서 그랬나요, 여기? 아, 이러면서 넥서스 올라가는 신철 선수의 모습이에요. 넥서스 올라갔어요. <clears throat> 신철 선수 넥서스 올라갔고, 여기 옵저버 나왔죠. 이제 옵저버 나오면서 가고 있어요. 그리고 리버가 먼저 나왔네요. 여긴 리버가 먼저 나왔고, <clears throat> 사업도 완료됐어요, 여기는. 이러면서 리버 하나 더 찍히거나 셔틀 하나 나오겠죠. 아, 이러면서 옵저버 어딨죠? 옵저버로 다 확인했어요. 옵저버로 다 확인했고, 이러면서 리버 하나 나오면은 바로 가겠죠. 속업 셔틀이기 때문에 대응을 잘 해줘야 되고, 맞아요. 그렇죠. 리버로 이득을 못 보면은 멀티가 빠른 신철 선수가 앞서가는 거기 때문에, 아, 카카 옵저버인 줄 알았어. 또 팀원이 형 하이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오신 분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이거 좀 죽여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진짜 카카로 죽이고 싶어요. 어, 이러면서 셔틀 왔고, pylon으로 여기 있는 거 봤으니까 좀 이렇게 돌아서 와도 상관없죠. 이런 경로를, 아, 이렇게 바로 갈 게 아니고 이렇게 갔으면 조금 더 늦게 봤을 텐데, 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러면서, 아, 근데 여기 two reaver 나있기 때문에 정면을, 아, 정면으로 신경 써주는 거 봐요. 정면에 신경 쓰게 하고 들어, 리버! 리버 왔고, 리버 신경 써줘야죠. 아, 이 킬, 현재 이 킬, 부족해요. 이 킬은 부족하고 멀티 차이가 많이 나, 나기 때문에, 아, 삼 킬이 뭡니까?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아, 근데 너무 불리해요. 아, 옵저버도 아직 안 잡혔고, 붉은 셔틀이에요. 멀티도 늦고, 아, 우선 잘, 안 잡히게 하면서 잘 빼긴 했는데, 이러면서, 아, 이거 병력 둘, 둘, 두 개랑 이러면 안 돼요. 마당에 two reaver 있는 것 같, 아, 이거 two reaver 타이밍에 그냥 무난히 밀릴 것 같은데요. 리버 하나가 더 추가적으로 안 나오고 있고, 아, 이거 그냥 무난히 밀릴 것 같은데요. 아, 옵저버로 확인했죠. 옵저버로 확인했고, 리버, 아, 리버 한 개예요. 여긴 two reaver고. 아, 이거는, 리버를 이거, 일꾼 털고, 이거 여기서 막아야 돼요. 그러면은, 이길만해요. 아, 하지만 dragoon 한 개까지 올라왔고, 아, dragoon, 자, 아, two reaver, two reaver. 어, two reaver고, 일꾼 때려줘야죠. 그렇죠. 일꾼 때려줘야 되고, 빨리 신경 써주면서 마당 내려가서 다 때려줘야 돼요. 그래서 리버 하나 더 찍어줘야 돼요. 리버 하나를 더 찍어줬어야 돼요, 지금. 아, 사업도 안 됐기 때문에 리버 하나 나왔고, pylon으로 입구 막아주면서 시간 좀 끌었어야죠. 아, 리버 돌아오는데, 아! 게임 끝났어요. 게임 끝났습니다, 이거. 굉장히 불리해졌죠, 이제. 아, 이거 신경을 조금만 더 써줬다면, 아무래도 셔틀이 빨간색이었기 때문에 신경을 그렇게 많이 못 써준 모습에 보이는 신철 선수, 아, 신철 선수래. 유병호 선수, 아, 어, 이거 잡았긴 잡았어요. 아, 셔틀 잡았고, 드-, 리버 하나도 잡았는데, 이거를 막는다, 뚫는다 쳐도 상대는 이미 멀티까지 돌아가고 있고, 게이트웨이도 투 게이트 리버 계속 찍었을 거예요. 이러면서 게이트웨이 일어나면은 힘들어져요. 이러면서 삼 게이트웨이에 투 리버까지 나온 모습이고, <clears throat> 이제 쏠 건데 여기는 이게 있어요. 옵저버가 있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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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요. 아, 네네네, 슬림, 네. 아, 이러면서, 이러면서, 아, 신철인가요? 아, 그래요? 신철, 신, <laughs> 김채연님. 신철님 아니에요? 신철님 맞잖아요? 신철? 맞잖아요. 신철 아마추어. 신철 선수랑 유병호 선수. 신채연, 아, 그래요? 제가, 제가 그렇게 말하는 걸 거예요, 아마. 제가 약간 빡대가리라. 아, 이러면서 리버 잡아준 모습이고. 근데 이걸 뚫는다 해도 리버 하나 더 나와있거든요. 아, 발음 때문인 것 같네요. 발음 때문에. 아니면 이거 제가 마이크가 좀 꽂아가지고 마이크를 빨리 바꿔야 되는데, 마이크를 바꿔야 되는데, 사-, 차라리 오디오, 그 뭐냐, 사운드 블래스터를 사려고 음질 완전 좋게 해주는 거, 그, 그, 누구냐, 그 노래하는 그 누구 누구가 쓰는 그런 것처럼 음질 완전 좋게 하는 거. 그거 하나 살까 생각 중이에요. 이러면서 리버, 리버, 아, 리버 한번 왔는데, 어, 반응해줬어요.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이거 대박, 아, 대박이었는데. 아, 아, 이거 대박이었는데 아쉬웠어요. 아쉬웠고, 아, 이러면서 한번, 아, 이거 봐. 아직 환전 신청을 안 했어. 환전 신청을 안 했어, 아직. 아, 이래 삼, 사, 오, 육, 칠더라. 아, 다 체력이 없어요. 병호님, 아쉬워요.
아, 신철 선수가 와, 첫 경기 친구는 굉장히 안 떨고 열심히 해주는 모습이에요. 경기 굉장히 잘 풀어나가고 있죠. 이러면서 리버 하나 더 나오면은 타이밍 한번 잡아서 갈 것 같은데 dragoon이 좀 많이 맞았어요. 아, two reaver, two reaver 견제 왔고, 아까 다크랑 한탄 견제 좋았죠. 근데 이 견제를, 아, 드라 두 기 더 왔어요. 드라 두 기 더 왔고, 아, 옵저버 잡히면 안 돼. 옵저버 잡히면 안 되고, 아, 옵저버 잡혔고, 이러면서, 아, 또 카카루야. 아, 카카루. 아, 견제가 왜 이렇게 안 될까? 여기, 아, 여기 견제하기가 좀 힘들구나. 여기다 내리거나, 여기다 내리거나, 여기다 내려가지고 좀 견제가 힘든데, 그래도 아무도 모를 때 견제 여기다 가주면은 또 모르거든요? 아, 멀티가 지금 이제 완성되면서 아덴이 아직까지 안 올라갔고, 여기는 이제 아덴 올라가는데, 여기다 two reaver로 썰어준다면! 리버 하나 내렸고, two reaver! 때려! 때려! 야, 때려봐! 때려봐! 아유, 이것도 둘 다 불발이야, 무슨. 아, 리버 왜 이렇게 안 터지나요? 어, 본진 바꿔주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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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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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마, 열마, 가지마! 아이. 아, 이러면서 two reaver 본진 바꿔줘요. 본진 바꿔줬고, 차라리 그러면은, 여기 pylon 지어야죠. 여기 pylon 짓고, 못 오게 막아야 돼. pylon 지어야 돼요. 입구 쪽 쪼아야 돼. 입구 쪽 쪼아야 되고, 아, 리버 오나요? 여기 리버 오는데, 쓱 올라와야죠. 쓱 올라와야 되고, 이거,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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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신 차리면서, 여기도 쓱 내려가야죠. 이거 쓱 올라가야 돼요. 리버 컨트롤! 와, 맞아서 이거, 아, 이거, 아, 리버 컨트롤 못해준 모습 아쉽고, 아, 이거 또, 또 못해줬어요. 아, 피했죠. 아, 어쨌든 이러면서, 아, 마지막 변수 이 two reaver만 잡아주면 게임 끝나거든요. 리버 컨트롤 싸움이에요, 이제. 어, 사백 원 모으고, 일꾼 빼서 여기로 보내야 돼요. 사백 원 모으고 일꾼 빼서 여기로 보내야 돼요. one reaver로는 이거 일꾼 잡아줘야 돼요. one reaver로 일꾼 잡아줘야 돼요. 일꾼 누가 더 많이 살리고 자원 누가 더 많이 남기느냐 싸움인데, 아, 리버로 오면서 이 probe 잡아줄 수 있어요. 이제 reaver scarab 맡겨야 돼요. 지금 reaver scarab 맡, 아, 일꾼 하나를 못 잡았어요. 아, 이거 신철 선수가 이기는 그림인데요. 일꾼 하나도 못 뺐어요. 신철 선수는 열한 시 하나 빠졌고, 아, 배, 배추 선수죠. 아, 예, 알랄라, 유병호 선수, 바바 선수는 일꾼을 못 뺐어요. 이 two reaver를 뭐 하려고요, 와서. 지금 와서 two reaver를 뭐 할 건데요. 아, 열마, 열마, 열마! 아, 잠깐만, 죽으면 안 돼요.
아, 이거 신철 선수가 엘리라는 분위기인데 pylon 하나 지어줬고, 아, 셔틀까지 잡아낸 모습인 선순이네요. 아, two reaver, reaver도 잡히고, 어, 뭐야. 아, 엉금엉금 기어가는 애벌레. 아, reaver 잡아줬고, 일꾼도 잡아주고, 이거 엘리에요, 엘리. 셔틀 잡혔고, 어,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뭐냐면, 이 병력으로 이 병력을 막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언덕에서 막으면은 nexus까지 지어줬기 때문에, 아, 게이트웨이 돈 많이 남겨놨나봐요. 저축했어요, 저축. 언덕에 reaver 하나만 놓고, 아, 근데 dragoon, dragoon 병력은 많기 때문에, 아, reaver 하나가, reaver 다 잡힌 게 아쉬워요. 아, zealot 두 기로, 이, 아, zealot 두 기 뭐, 아, 셔틀 잡아주려는데, 아, 이거는, 신철 선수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잡은 모습이에요. 아, 유유이 pylon이야. 아, pylon이야. Probe 하나 더 있고, 그래서 마당 한번 뚫어보는데, 아, 지지 나왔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일 대일 동점 상황까지 만드는 신철 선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팬클럽까지 서포터 가입 좀 부탁드려요.